안녕하십니까. JIKYUNG SOLUTEC 엔지니어 김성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ection 53 특수형상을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성되는 형상은 Thin Wall 형상입니다. Thin Wall 형상은 형상의 면을 기준으로 공통적인 두께로 안쪽 형상을 제거하는 명령입니다. 자, 이 준비된 예제를 오픈해서 형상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예제를 오픈하시려면은 이렇게 Open Existing Documents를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폴더는 Section 53, 파일은 그림 16-27을 선택해서 오픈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예제가 오픈이 됐고요. 명령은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화살표가 나와져 있고요. 선택해 보시게 되면 요 안에 Thin Wall 명령이 있어요. 명령을 선택해 주십시오. 자, 명령이 선택되면 이렇게 command bar가 활성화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방향을 지정할 수 있는 steering wheel, 그 다음에 두께를 지정할 수 있는 이렇게 치수 dialog box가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먼저 처음에 작성해야 될, 처음에 어떤 형상을 작성해야 되냐면은 먼저 여기 open face, 열릴 면을 작성하셔야 돼요. 자, 열릴 면은 저렇게 커서를 제가 열고자 하는 면 위에 갖다 대시게 되면 그 면이 하이라이트 되고요. 자, 선택하시게 되면 그 면이 열리면서 안쪽이 이렇게 미리 보기로 보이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작성해야 될 것은 여기에 있는 두께를 지정하시는 거예요. 자, 공통적인 두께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에 공통적으로 얼마로 작업을 할지 이렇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통적인 두께는 2mm를 넣도록 하죠. 자, 이렇게 공통적인 두께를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방향이죠. 어느 방향으로 2mm를 이렇게 안쪽을 다 드러낼 것인지. 자, 여기 있는 steering wheel을 이렇게 선택해서 바깥쪽인지 안쪽인지를 구분 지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다 되셨다면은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서 이렇게 Thin Wall 명령을 적용시켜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Thin Wall 형상을 작성해 보았고요. 다음은 Rib 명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ib 명령은요, 제가 여기 미리 준비한 스케치를 선택해 가지고 이렇게 쇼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작성을 해보도록 하죠. 자, rib 명령 작성하시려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스케치를 활성화했는데 이것처럼 스케치가 작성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자, rib 명령 한번 찾아보죠. 이쪽에 있습니다. Thin Wall 바로 밑에 rib 명령 있고요. 명령을 선택해 주십시오.
자, 명령이 선택되어지면은요, 이렇게 command bar가 활성화가 되고요. Select라고 나와 있습니다. 먼저 제가 어느 스케치에 rib를 작성할지 먼저 선택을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스케치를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자, 이렇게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command bar가 이제 rib를 작성할 때 필요한 옵션 값들로 변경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옵션 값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여기 있는 옵션 값들은요, 체크를 켜고 켜진 상태입니다. 끄고 하면서 옵션 값을 적용시켜 주실 수가 있고요. 자, 먼저 첫 번째 옵션은 No Extend, extend가 안 되는 겁니다. 체크가 켜져 있다면 extend가 안 되고 체크가 꺼져 있다면 extend가 자연스럽게 되겠죠. 자, 먼저 이쪽 steering wheel 부분을 먼저 작성해 보죠. 자, steering wheel에 여기 turns 부분에 여기 포인트를 선택해서 이쪽 방향으로 일단은 rib가 나오도록 세팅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No Extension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좀 확대해 보죠. 이렇게 영역을 지어서 확대를 해보고요. 지금 제가 작업한 스케치는 자, 이쪽 벽면 쪽하고 이렇게 offset된 스케치를 제가 이렇게 작성을 해놨어요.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No Extension은 딱 스케치가 그려진 만큼만 작성이 될 때 사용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No Extension 체크를 끄시게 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연장돼서 여기까지 같이 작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작성할 때 쓰시는 거고요. 자, 요번에는 다시 steering wheel에 여기 있는 이쪽 포인트를 선택해서 위치를 바꿔보죠. 자, 이렇게 위치를 바꾸고요. 요번에는 여기에 있는 Find Depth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Find Depth는요, 두께를 지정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쪽 그 rib의 두께는 결정이 되어 있지만 rib가 안쪽으로 얼마나 들어갈지는 결정이 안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Find Depth, Depth 부분이 체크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는 자동적으로 안쪽을 전부 다 채워주게 돼요. 자, 이렇게 꺼져 있는 상태에서는 안쪽이 채워지고요. 여기에 있는 depth를 선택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깊이를 지정할 수 있는 dialog box가 다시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깊이를 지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깊이 지정 한번 해볼까요? 깊이는 20만큼 지정해 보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에 있는 요 두께를 수정해야 될 때에는 키보드에서 탭키를 눌러서 이렇게 두 치수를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두께는 5mm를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설정 값이 다 완료가 되면은요, 확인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형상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예제를 가지고 Thin Wall 작업과 rib 만드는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다음은 Web Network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Web Network 명령은요, Lib 명령과 동일하게 형상의 보강살 작업을 할 때 사용이 됩니다. 준비된 예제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예제를 오픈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어플리케이션 버튼 누르시고 오픈 누르시고요. 이번에는 그림 16-48. 아마 한번 오픈하셨기 때문에 여기 그 폴더는 동일하실 거예요. 자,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된 예제가 오픈이 됐고요. Rib 명령과 동일하게 제가 여기 스케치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Vent 스케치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지금 작성할 Web Network 스케치를 전부 다 작성해 놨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스케치 22번을 선택해서 먼저 Web Network 이렇게 작성할 스케치를 보이게 하죠. 자, 명령은 이쪽에 있습니다. 명령은 여기에 있는 Web Network라는 명령을 사용하실 거고요. 자, 이렇게 선택하시게 되면은 자, select 부분 다시 나오죠. 자, select 부분이 나오고요. select로 제가 Web Network 작성할 스케치를 모두 이렇게 선택해 줍니다. 자, 선택이 다 되셨다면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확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Rib 명령과 동일한 옵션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 steering wheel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께를 지정할 수 있는 이렇게 dialog box가 다시 이렇게 생성이 되겠죠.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뭐 옵션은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두 가지 옵션은 자, 두께값 지정하는 거 아시죠? 두께값은 3mm로 지정을 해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steering wheel이 또 나오는데 steering wheel은 이렇게 방향을 제어하는 거예요. 바깥쪽 방향은 채워지는 게 없기 때문에 채울 수가 없고 안쪽 방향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있는 게 이 옵션입니다. Web Network Draft. 자, 이 옵션을 선택해 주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웹 네트워크의 각도를 넣을 수 있는 steering wheel과 각도 값을 넣을 수 있는 dialog box가 생성이 돼요. 여기서 한 3도 정도 넣어 보고요. 자, 이렇게 steering wheel을 선택해서 바깥쪽으로 3도를 넣을지 안쪽으로 3도를 넣을지를 이렇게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결정이 다 됐다면은 확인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Web Network 작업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Web Network 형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Rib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ib 명령은 형상에 rib이나 groove를 생성할 때 사용합니다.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 자, 이렇게 명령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죠. 자, rib 명령을 선택합니다. 자, rib 명령을 선택하시게 되면은요, rib 명령은 이렇게 스텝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첫 번째 스텝은 Select Edge 스텝입니다. 어느 엣지에 rib을 작성할지 그 모서리를 선택하는 부분이고요. 모서리는 자, 여기 외곽을 이렇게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죠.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모서리가 선택되어지면은요, 자, 이렇게 빨간 사각 박스가 나오는데요. 잘 안 보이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확대 한번 해보죠. 자, 이렇게 빨간 사각 박스가 네 방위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사각 박스를 이용해서 이제 rib 형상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사각 형상에 두께값을 넣어 보도록 하죠. 자, 두께값은 1.5mm와 높이는 2mm짜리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네요. 다시 3mm짜리와 4mm짜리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rib 형상이 들어갈 스케치가 이렇게 변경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작업할 방향, 자, 이렇게 해서 요 위쪽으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쪽으로 넣게 되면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생성이 되고요. 그 다음 다시 Direction 스텝에서 얘를 안쪽으로 넣게 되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잘려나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잘려나가는 부분이 rib, 그 다음에 생성하는 부분이 그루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rib과 groove를 전부 다 이렇게 작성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rib과 그루브 작성을 한번 해봤고요. 자, 다음은 특수 형상의 마지막 형상인 Vent 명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ent 명령은요, 통기구 형상을 작성할 때 사용되며 미리 작성된 스케치를 이렇게 여기 작성되어 있죠? 미리 작성된 스케치를 선택해서 쇼 한 다음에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ent 명령 마찬가지입니다. Vent 명령도 자, 여기에 있는 요 명령들의 여기 Vent 명령 있죠? 요 명령을 선택해서 vent 형상을 작성하실 수가 있고요. 자, vent 명령을 이렇게 선택하시게 되면은 먼저 vent 옵션에서 옵션 값을 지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Vent 옵션 보시게 되면은 자, 각각 이렇게 연결되는 부위를 보실 수가 있고요. 요 옵션은요, 그 전통식 환경에서 아마 똑같이 한번 해보셨을 거예요. 거기와 동일하기 때문에 따로 제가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옵션 값 설정이 되셨다면 OK를 눌러주시고요. Vent 형상도 위쪽에 command bar를 보시게 되면은 스텝 형상으로 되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스텝은 Select Boundary step입니다. Boundary, 외곽이죠. 자, 외곽 스케치를 선택합니다. 자, 확인. 자, 두 번째 Select Rib step, rib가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자, rib, 자, 요쪽 라인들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이렇게 선택을 해보도록 하죠. 다 선택이 되셨다면 확인 버튼을 누르시고요. 자, 이번에는 Select Facer Step. 자, 그래서 나머지 이제 스케치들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나머지 스케치 선택이 다 됐다면은 확인 버튼 누르시고요. 방향, 어느 방향으로 할 것인지, 형상이 지금 스케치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형상 위에 있죠. 그래서 방향은 위쪽 방향으로 선택을 해 주시게 되면, 자, 좀 기다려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vent 형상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vent 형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렇게 특수 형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